오씨. 오, 씨, 엄청 가볍네. 어, 바람이 좋네.
자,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
네.
네, 저희도 여러분들 재밌게 봤습니다. 자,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은 어, 공연 예매하셨던 인터파크나 네이버 등 각종 예매처에 좋은 후기들 올려주시면은 저희 배우들에게도 큰 힘이 되고 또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상품도 드리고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또 여러분들 많이 하시는 인스타그램에도 어, 샵 옥탑방 고양이, 그 다음에 저희 팀명을 올려주시면 되는데 저희 팀 이름이 조만간 뜰 배우들 팀입니다. 샵 조뜰배, 샵 뭉치졸기, 샵 뭉치 너만 보여. 네. 이렇게 태그해서 올려주시면은 제가 다 확인할 거니까요. 네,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오늘 혹시라도 저희 공연이 좀 별로였다, 나랑은 코드가 안 맞는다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어디 가서 입도 뻥끗하지 마세요. <laughs> 그냥 안 본 걸로 해주세요. 어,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공연이 다 끝나고 나면은 저희 배우들과 무대 위에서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는 포토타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저희 배우들과 사진 찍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, 저, 제 기준 오른쪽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면은 직원분의 안내에 따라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. 뭐 반대로 너희들 따위와 사진 찍기 싫다, 네, 그러신 분들은 지금 당장 뛰쳐나가 주세요. <laughs> 네, 농담이고요. 네, 편하게 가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언제나 어디서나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옥탑방 고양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